You are my own hell.
봤더니 갑자기 그 셋이서 촬영하고 있는 거야.
You out my
아니 그냥 이긴 사람이 결정해주기.
아, 누가 어디서 잘지?
둘이 같이 살지. 같이 살 사람 두 명 정하기. 단판으로?
단판이지.
오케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<laughs> 싱글 침대 is mine. 야, 내가 왼쪽에서 두 번째 아니야?
어, 얘야.
그니까.
그냥 아는 춤 추는 거 아니야, 지금? Fancy you. 아무나 원하지 않아. 네가 나에게 Fancy you, baby.
뭐를 이렇게 막 아니 그 업체가 배달원들의 사장님?
In my world, I don't worry, darling. I just smile, 'cause you're by my side. And now your eyes open up every morning to the love that shines in mine. And I see it in yours too. So now I sing to you. And when you go.
한 번만 더.
아, 수고했어.
엄마랑 내가 헬스장에 갔다가 렌즈를 예약해놔가지고 그거를 가지러 가고 있었어.
나 좀만 먹어도
가고 있는데 그 길을 건너야 되잖아. 길을 건너려고 나는 계속 이쪽을 보고 있었는데 엄마 갑자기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봤더니 갑자기 그 셋이서 촬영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진짜 내 눈을 내 진짜 믿을 수가 없었어.
영어로 말해봐.
I couldn't believe it, right? I didn't want to disturb them, right? So I was waiting. 그리고 엄청 두근거렸단 말이야.
그 지켜보는 사람 많았어?
없었어. 그냥 다 지나가더라고. 응. I wanted to go talk to them, but 너무 nervous한 거야. 근데 엄마가 옆에서 엄마가 말 걸어줄게 이랬어. 근데 언젠가는 끊을 거 아니야. 촬영을 계속 이어하진 않을 테니까. 그래서 끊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. 어쨌든 끊겼어, 촬영이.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 그러면서 막 아, 저 진짜, 진짜 팬이라고 막 너무 떨려서 말을 못하겠다고 막 저 진짜 맨날 봐요 막 이러면서 이러다가 사진 찍을 수 있냐고 해서 사진을 찍기로 했어. 그래가지고 나 옆에 가서 섰잖아. 옆에 가서 쓰니까 혁이 오빠가 그 말투로 웃는 거 귀엽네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깔깔깔 웃고 사진 찍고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같이. 내가 딱 그거를 렌즈를 받으러 가지 않았다면, 데드리프트 한 세트를 더 하지 않았다면 못 봤을 거란 거지.
이게 다 헬창 덕분?
그러니까 내가 본 연예인 중에 제일 좋았어.
아, 나 임키는 진짜 만나보고 싶다. 너무 귀여워.
인기 앞에서 싸우지 마 한 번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떠올랐어. 막 너무 당황해가지고.
Just when I think I've learned it all, I see your face and down I fall. I can't explain, so let's pretend that I'm content being your friend.
Skrr, skrr.